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엘든링 초보자 공략 이 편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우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은 이 친구들의 뚝배기를 깨뜨리면서 열심히 레벨업을 하셨을 겁니다. 그렇게 얼추 삼십 레벨 정도를 만드셨으면 이제 메인 스토리를 깨러 가셔야 합니다. 관문 앞으로 가기 전에 엘레의 교회를 먼저 들릅시다. 여기서 화살을 넉넉하게 구입해 줍시다. 저는 백 개를 샀는데 사실 삼백 개 정도는 구입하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아 잠깐만, longbow 구입하는 걸 깜빡했습니다. 구입하셔야 해요. 원탁에 가보시면 쌍둥이 해골자매가 longbow를 팔고 있습니다. 별로 안 비싸니 꼭 챙겨가주세요. 그리고 관문 앞 축복 지점으로 워프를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 관문을 지나 앞으로 가셔야 하는데 보시다시피 앞쪽에 적들이 여럿 있습니다. 원래는 무시하고 가셔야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활 연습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죠. 대가리 딱대! 이제 이쯤에서 거인 하나가 저를 발견하고 나올 겁니다. 저 거인은 무시하고 이제 달리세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려! 아 잠깐만, 가는 길에 황금종자 꼭 챙겨가시고요. 자, 다시 갑시다. 아, 이것들 뭐야, 늑대들이네요. 말을 탄 상태로도 활을 쏠 수 있으니 여기서 기마공수를 연습해봅시다. 어, 조졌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안 까불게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사실 뻥입니다. 늑대 새끼들 주제. 이제 다시 길을 따라 쭉 올라가시고요. 길을 따라가면 우측에 축복이 또 하나 있습니다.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쪽에 웬 여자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 세 번 말을 걸면 영해파리의 뼈가루라는 것을 줍니다. 이 뼈가루를 이용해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죠. 사용 방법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shortbow는 특수 스킬이 연속 사격이었지만 longbow는 다릅니다. 얘는 강화 사격을 사용하죠. 사용법은 shortbow와 동일합니다. Q키를 눌러 타겟팅 후 Shift 플러스 마우스 우클릭 지속, 그리고 좌클릭입니다. 활시를 강하게 당겨 강력한 한방을 쏘는 스킬로 역시나 에프피를 소모합니다. 그리고 일반 화살과 달리 특수 화살을 소모하니까 꼭 화살을 두 가지 종류 이상 준비하셔야 합니다. 근데 그 화살을 어떻게 얻냐? 이전에 저희가 방문했던 엘레 교회에 있던 상인이 도구 제작 가방을 판매합니다. 이걸 구입하신 후 뼈 화살을 만들어 장착해야 하는데요. 이 뼈 화살을 만들려면 짐승의 뼈와 깃털이 필요합니다. 짐승 뼈는 근처에 돌아다니는 사슴이나 설치류 등을 잡으면 얻으실 수 있고, 깃털은 근처에 앉아있는 독수리 같은 애들을 잡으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다 귀찮다면 특수화살을 구입하셔도 되는데요. 인도의 시작 체크포인트 및 아래쪽 해안가에 상인이 있습니다. 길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얘도 활과 화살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든 화살을 장착해야 하는데요. 장비에 보시면 여기 위쪽 칸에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에 화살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이제 다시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성 안쪽으로 진입하셨다면 축복이 또 하나 있을 겁니다. 준비하십시오. 이제 멀키트랑 면담을 해야 하거든요. 환불의 흉조입니다. 여기에 넘어가면 보스전인데 우측에 보시면 협력자를 소환할 수 있는 금색똥이 있습니다. 이름이 로지에르라고 하는군요. 초보자분들은 이 친구 도움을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얘 있어도 깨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내가 왔다, 멀기트. 저기 있네요. 생긴 건 꼭 디아블로투 바알처럼 생겼습니다. 아니면 바알 할아버지일지도. 그러더니 갑자기 뛰어내려서 제 앞에 착지합니다. 저기서 다리 부러져서 뒤졌으면 개꿀잼이었을 텐데. 자, 여기서 뼛가루를. 아, 맞다. 소환 설정 안 해놓았네? 야, 잠깐만. 소환 좀 하자. 아, 씨빡새끼! 여기서 소환 좀 하고 이제 멀리서 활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뼛가루를 이용해 영체를 소환하려면 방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묘비 아이콘이 있는 곳에서만 소환이 가능하죠. 이 방울은 밤에 엘레의 교회를 가시면 어떤 마녀가 와서 선물로 주기도 하고, 그게 아니면 원탁에 가시면 쌍둥이 자매가 판매하니 유용하게 사용하십시오. 다시 멀기트를 상대해봅시다. 원하신다면 가까이 붙어서 칼질을 해도 되는데요. 처음에는 멀리서 활을 쏘면서 패턴을 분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잘못 굴러. 젠장, 죽었군요. 다시 도전해봅시다. 이번에는 스폰지밥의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바로 해파리죠. 안와, 또 잘못 굴렀네. 이 녀석 피를 한 육십 퍼센트까지 깎아놓으면 이 phase로 넘어가게 됩니다. 망치와 빛의 검, 그리고 지팡이까지 미친듯이 휘두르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골치가 아파집니다. 아니, 이딴 거에 맞았네? 네, 그 와중에 로지에르는 사망했군요. 하지만 아직 해파리 친구가 남아있죠. 이거나 맞으세요. 거의 다 잡았군요. 해파리도 죽었고요. 하지만 이 정도는 뭐 그냥 제가 이기죠? 아, 뭐야, 진짜 한 끗 차이로 죽어버렸네?
버틸 수가 없다.
뭐야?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깬 건가?
Nope.
아니 진짜. <laughs> 와, 돌겠네. 야, 멀기트 딱 기다려라. 재정비하고 온다.
잠시.
일단 화살을 구입해야 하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돈 좀 벌러 왔습니다. 뒤에 가서 바로 어, <laughs> 잠깐만, 맨손으로 때렸구나.
누구인가?
접니다 선생님. 일단 말로 하시죠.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여섯 시간 삼십 분 후.
이제 돈도 벌었으니 엘레의 교회로 가서 상인한테 화살을 좀 구입하고 장비도 급조해서 맞추겠습니다. 좋아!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제 멀기트한테 재도전하러 가보죠. 내가 왔다 멀기트. 뒤질 준비는 됐냐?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아? 나 어디다 쏘니 바보야! 지금 보면 로지에르가 개처맞고 있죠? 사실 제가 어그를 같이 분담해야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전 졸렬해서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 이제 이 페이지로 넘어갔군요. 저런, 로지에르는 죽어버렸네요. 당할 줄 알고 이 녀석아! 스태미나와 거리를 유지하면서 싸워봅시다. 개뿔 한 대 쳐맞았네. 하지만 저에겐 아직 해파리 친구가 있죠. 칼 던지는 건 조준하면서도 피할 수 있지롱. 하하하! 약오르지. 한 대도 못 때리지. 계속해서 멀기트를 주시하면서 패턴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시작부터 강화화살을 전부 다 꽂아버리고. 응, 칼 던지는 거 안 맞아? 내가 호구로 보이니? 맞고 누우세요. 이제 이 페이지네요. 피하고! 한 번 더 피하! 어! 멀기트와 싸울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먼저 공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 해머로 찍고 난 이후 딜각 잡는 게 위험해요. 연속 공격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처럼 원거리에서 잡는 게 아니라면 반드시 공격을 피하고 뒤에서 두 대 정도 때린 후 거리를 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되게 쉬워 보이죠? 멀기트 활로 잡으니까? 진지하게 했으면 진지하게 깨는 건데 장난치다가 이제야 잡았네. 사실 멀기트 잡으면 초보자 공략은 이제 끝났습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잡다한 팁이 있습니다만 이건 번외편으로 나중에 한 번 더 알려드리죠. 이제 남은 것은 강력한 장비를 어디서 얻냐는 건데 이것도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다시 설명하도록 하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